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전자입니다. 여러분의 삼성전자 멘탈 전도사. 어, 이제 삼 교시, 이제 시간 마지막 시간 오전에 삼 교시. 여러분들 뭐 잘 들어주시어서 제가 한번 또 연속으로 한번 또 달려봅니다. 여러분들 뭐 재미없어도 듣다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뭐 영양분이 될 수 있는 그런 알토란 같은 정보 머릿속에 잘 남도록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참고하실 만한 게 또 뭐냐면은, 우리가 삼성전자를 이제 반도체 업체로만 생각을 하는데, 또 우리가 보면은 이게 아, 파이브지 쪽에, 파이브지, 이 파이브지 쪽에도 삼성전자가 상당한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근데 파이브지인데 이제 벌써 이제, 이제 파이브가 이제 식스로 가는 겁니다. 식스지까지 이제 벌써 가고 있어요. 응? 참 기술이라는 게 상당히 빠릅니다. 이게 네트워크 기술은 너무너무 이게 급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드웨어가 또 못 따라오주는 경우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삼성에서는 이제 네트워크 신기술을 이제 공개하는 것 같아요. 이십이 일 날, 응? 삼성 Networks Refined 해가지고, 어, 이천이십일 년 June twelve to, 그러니까 이십이 일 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삼성 네트워크 통신을 재정의하다. 이게 행사 초대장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는 이십이 일 날 차세대 네트워크 진화 방향을 소개하고요. 최신의 파이브지 네트워크가 네트워크 제품 등을 소개하는 행사를 연다고 이렇게 초대장을 이제 보내는 겁니다. 어, 자기 회사의 그 newsroom을 통해 가지고 오는 이십일 일 밤 열한 시 삼성 네트워크 통신을 재정의하다 행사를 온라인으로 진행한다고 밝혔고, 이를 위해서 전 세계 미디어 파트너를 대상으로 초대장을 발송한 거예요. 그럼 삼성전자가 이날 공개한 티저 영상에는 어둠 속에서 투지에서 식스지가 나올 때까지 원이 빠르게 회전하다가 빛을 발산하는 모습이 담겼다 해가지고 이후에 어, 그런 이, 내용이 있어요. Unleashing the full power of 파이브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이브지의 최대 파워를 불러일으킨다, 그런 문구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번 행사는 삼전에 그 네트워크 사업부가 최신의 파이브지 네트워크 기술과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열리는 행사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 관계자는 네트워크 사업부의 최초 온라인 행사는 임직원하고 고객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는 동시에 삼성전자의 최신 파이브지 네트워크 기술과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마련된 것이다. 합니다.
야, 네트워크 기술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마련됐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고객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한다? 어, 상당히 뭔가 좀 의미는 있는데요. 그 행사에는 네트워크 사업부장 그 전경훈 사장을 비롯해가지고 사업부 주요 임원이 이제 발표자로 참석을 해가지고 삼십 분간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임원들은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부의 자체 칩이나 소프트웨어 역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가상화 솔루션, 기지국, 특화망 등을 이제 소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파이브지 이후에 그 차세대 통신 규격인 식스지에 대한 언급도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그 삼성전자는 이천십구 년 식스지 연구개발 전담팀을 꾸린 데 이어서 지난해에는 차세대 통신기술 비전을 제시하는 그 식스지 백서, 새로운 차원의 초연결 경험을 공개하면서 기술 선점을 예고한 바가 있죠. 그래서 이번 컨퍼런스는 삼성전자 뉴스룸과 삼성전자 네트워크 유튜브 채널에서도 뭐 시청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현재 언론에 지금, 어, 홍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추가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릴 게 있어요. 그러면 식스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잘 이해를 해야 하는데, 이거의 이동통신을 한번 이해를 해야 돼요. 이동통신. 아, 지난달에 보니까 이십일일 날 문재인 정부하고 미국 바이든 정부의 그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었죠. 양국의 대통령은 공동 성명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공동의 안보나 번영 증진을 위해서 핵심 신흥기술 분야에서 파트너십을 강화하기로 협의했다. 하겠습니다. 합의했다. 그 협력 기술 분야에는 차세대 배터리하고 수소에너지, 파이브지 등과 더불어서 차세대 이동통신, 즉 식스지가 포함됐어요. 식스지. 여기에 많은 이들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아직 파이브지의 전국망도 구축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식스지 거론하는 것은 좀 이르지 않는가 좀 의아했죠. 일각에서는 시기상조 아니냐 이제 그런 목소리도 들렸고요. 근데 왜 식스지 이야기가 벌써 나오는 걸까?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도 해보고 생각을 보면 있겠죠. 어, 답은 간단하다고 합니다. 뭐냐? 식스지 개발 경쟁이 이미 시작됐기 때문에요. 이미 경쟁은 시작됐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각국은 현재 파이브지가 활성화되기 전부터 식스지 연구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 표준을 선점하기 위해서 일찍이 연구에 뛰어든 것입니다. 그래서 식스지 시장의 리더십을 확보하려면은 한 발 앞서서 이 표준 기술을 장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식스지 환경이 이제 도래하면은 홀로그램이나 확장현실, 뭐 디지털 트윈 등 이제 새로운 서비스가 이제 막 또 생겨나는 겁니다. 가능해지는 거죠. 그 새로운 서비스가 가능해지면 결국 돈벌이 되는 겁니다. 그죠? 사람 간 통신을 이제 위한 서비스뿐 아니라 기기 간의 통신을 위한 서비스도 활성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그 transformation과 인공지능 등을 위한 인프라 확대도 되는 거고요.
결국은 식스지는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사 차. 예, 사 차 산업혁명과 더불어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하나의 열쇠다. 하나의 열쇠입니다. 키입니다. 키. 그래서 식스지가 상용화되면은 각종 산업의 지각 변동이 일어날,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에 대비해서는 지금부터 식스지에 주목해야 한다. 그러면 식스지, 지금부터 식스지면 그래서 일단은 그 식스지에 관련된 이제 자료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음? 참. 그리고 하여튼간 식스지의 그 개발을 선도하기 위해서는 어떤 대책과 지원이 필요한지 검토도 해볼 필요성도 있고, 그런 핵심 이슈를 우리가 또 속속히 추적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식스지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공을 들이는 것 같아요. 이쪽 분야에서 놓치면은 앞으로 말한 것처럼 이제 사 차 산업혁명 뒤처지는 겁니다. 뒤처지는 거예요. 반도체니 뭐니 다 이제 끌-, 끌려가는 거죠. 이제 식스지 쪽으로 이제 뭐 가상현실, 뭐 에이알, 브이알, 뭐 모든 것들이 다 일로 갈 것 같아요. 뭐 사물 인터넷부터 해가지고, 어? 초고속 이동통신이 이제 식스지가 이제 발달되면은, 그래서 지금 어, 문 대통령하고 뭐 미국 대통령끼리 서로 이, 얘기한 것도 보면 앞으로 이 기술로 이제 먹고 살 게 많으니까 미리미리 이제 협의하자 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애들도 이제 식스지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관심을 갖고 지금 이쪽에 분야에 좀 투-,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파이브지가 좀 뭔가 좀 늦, 늦춰지는 회사들, 늦은 회사들의 이제 늦은 기업들이나 이제 늦은 국가들은 이제 식스지로 이제 상당히 이제 공을 들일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이 분야에 대해서 뭔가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반도체 이상의 아주 큰 성과를 내기 위해서 이제 부단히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한번 봅시다. 이제 예전에 뭐 그렇게 미국과 화웨이가 뭐 파이브지 쪽에서 한번 주도권 잡다가 하다가 결국 한 방에 훅 갔죠. <laughs> 이제는 결국은 이제 미국도 그걸 안 거예요. 이제 파이브지는 이제 끝났다. 이제 식스지로 가서 이제 선점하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성 같은 기업들도 벌써 눈치챘고, 미국도 자체가 안 되니까 이제 삼성을 끌어들여 가지고 같이 협업해서 새로운 신기술, 네트워크 신기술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보여줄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잘 될 것 같습니다. 잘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앞으로 이쪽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십시오. 가져주시면은 나중에 삼성전자 좋은 결과 낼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삼 교시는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들 편히 쉬시고, 어, 또 오후에 시간 되면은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